자, 오늘의 문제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중급사활인데요. 수순이 중요한 백을 다 잡아야 하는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자, 첫 번째 보는 약점은 이 흑 3점이 곧 죽을 것 같은 위기에 처해 있죠. 하지만 이 3점을 활용해서 백 전체를 잡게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는 당연히 이쪽을 단수를 치고요. 나갈 때, 자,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때 그냥 여기를 밀게 되면 백은 잡죠. 단수를 치더라도 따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곳과 이곳이 AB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살게 돼서 실패가 됩니다. 그래서 자, 이곳을 밀기 전에 이쪽으로 꼬부리는 교환이 굉장히 중요한 교환이 되겠습니다. 자, 백은 치중해야겠죠. 이때 늘어주고 끊을 때 단수를 치고 치중을 가게 되면 이곳 살리는 자리와 한 집을 없애는 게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죽게 되는 문제였습니다.